1등이야 이제. 1등밖에 안 남았어. 1등 아니면 안 돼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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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정카드 발동! 안녕. 퇴근한 초딩입니다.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짜잔! 오늘 해볼 컨텐츠는 즉석복권 긁기입니다. 저 많이 사왔어요. 가격이 비싼 게 좀 더 당첨금이 좀 높아요. 이건 5억짜리고 이거는 20억짜리인데 당첨이 돼야겠죠? 그냥 재미로 한 번씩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게임 방법은 긁어서 똑같은 그림이 두 가지가 나왔다. 그건 당첨이고 당첨금은 다 달라요. 1,000원짜리 또 먼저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면 그림이 다르죠? 이러면은 이건 꽝이에요. 아, 첫 시작부터 꽝이 나와. 가끔 이렇게 당첨이 됐는데도 하도 많이 사셔가지고 긁다가 모르시는 분들 있어요. 일단은 차분하게 그림이 맞는지 먼저 긁어보세요. 그림이 두 개 안 맞았잖아. 여기도 긁어볼 필요가 없어. 응? 보이십니까? 여기 1,000원? 본전 하나 찾았네요. 내 복이 어디 가겠어?
Nope.
어디 갔네요. 본전.
Nope. Nope.
소인에겐 아직 20장이 남아있습니다.
Nope.
얘네가 부끄러움을 많이 타나봐.
Nope. Nope. Nope.
아, 내 돈. 야, 10,000원만 나와도 고맙겠다.
Nope.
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해. 좋은 기운. 1,000원짜리 딱 3장 남았습니다. 5억이 나와야 돼, 여기서. 일단 똑같은 거 두 개 나왔어요. 이거 잠깐 보류. 오! 오, 여기 똑같은 거 두 개 나왔어. 이건 꽝이다. 긁어볼게요. 위에 거부터. 1,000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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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즉석 복권은 말이죠. 1등이 두 장씩 붙어 있답니다. 그래서 사실 때 한 장만 똑 사지 말고 이렇게 길게 사는 게 당첨 확률이 높습니다. 자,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? 2,000원짜리는 잘 보세요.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보셨던 그 즉석 복권의 형태가 나올 거예요. 숫자 3개. 마찬가지로 긁으면 금액이 나옵니다.
Nope.
이거 한번 긁어볼게요. 오!
잡아보자, 20억. 맨 밑에 나오려고 나랑 밀당하네. 하긴 쉽게 나오는 애들 매력 없어. 그냥 밀어버렸네. 2,000원. 1등이야 이제. 1등밖에 안 남았어. 1등 아니면 안 돼. 이거 아래서부터 긁어볼까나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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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얘 나한테 욕하는 건가? 아닌가? 1등인가? 얘가 만약에 20억이 나온다. 그러면 얘 밑에 것도 20억이거든요. 당장 내일 택시 타고 달려가서 이거 마저 사야 됩니다. 아, 이거 이 억원이 2,000원으로 잘못 나온 것 같은데? 2억 원인데 2,000원으로 잘못 나온 거 아니에요? 10장 중에 3장, 20장 중에 5장. 내 돈. 재미죠? 재미로 하는 거죠? 무리하시면 안 돼요. 그냥 여기서 끝내셔야 돼요. 이거 딱 교환하고 끝내야지. 뭐 기분 좋게 가야지. 오늘 아닌갑다 하는 거지. 내가 돼지꿈 같은 걸 안 꿨어. 돼지꿈을 꿨었으면 내가 다음에는 돼지꿈을 꾸고서는 한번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KimChoDing은 4만원을 희생해 함정카드를 발견했다. 함정카드 발동! 초딩이었습니다. 안녕. 두고 봐요. 내가 언젠가 이거 1등 터트린다. 이 컨텐츠는 다시 돌아온다. To be continue.